하이구! 안녕하세요, 구스마일입니다. 오늘 칠월 십팔일 업데이트 내용 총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 칠대죄 All Seven 페스티벌 칠월엔 칠대죄 칠 퍼센트 확률로 에스에스알이 뜨는 그 뽑기가 진행 중입니다. 확률표를 보면요, 태초 에스에스알 확률이 칠 퍼센트로 두 배 이상 상승한 상태이고요. 그러나 모든 영웅이 상승한 게 아닙니다. 사실 얘들은 상승하지 않았어요. 칠대죄만 상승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아직 에스카노르가 안 나와서 육대죄지만 육대죄만 상승했다. 뭐 그렇다고 코인 캐릭터가 나오는 거 아니다. 뭐 다들 아시죠? 자, 단장 멜리나, 쿵푸 다이앤, 마트로나 다이앤, 스네치 반, 무법자 반, 숲킹, 아저씨킹, 아저씨킹, 리오네스 고서, 콜렉터 멀린, 이 정도가 확률이 상승했습니다. 사실 제 본계정은 지금 뽑았거든요. 내일 그 영상 올라갈 텐데요. 어, 보고 판단하셔도 좋습니다. 제 느낌으로 한 말씀만 드리자면 확실히 에스에스알이 잘 나옵니다. 자, 단점 하나. 단점 하나는 어, 요 천장 있죠, 천장. 천장 시스템에 도달하지 않습니다. 이 뽑기는. 누군가가, 누군가는 이렇게 확률이 올라갔는데도 더럽게 안 나온 사람이 있을 거야. 그 사람은 좀 답답할 수가 있습니다. 이 천장 시스템이 없거든요, 이번 뽑기는. 횟수 제한이 있습니다. 계정당 총 일곱 번입니다. 아, 만약에 이 제한이 없었다면 어, 진짜 오늘 신용카드 뽑아가지고 한번 달렸을 수도 있겠다 싶어요. 정말 잘 나왔어요, 저는. 두 번째 굵직한 소식입니다. 이 소식이 정말 굵직한데요. 저는 마신의 피가 상당히 좀 많은 편이거든요. 근데 이 마신의 피는 비교적 좀 덜 필요하죠. 예, 좀 비교적 덜 필요해. 생명의 물이 훨씬 더 많이 필요하죠. 생명의 물이. 자, 봐봐. 코서 육각성 가려면 생명의 물 육성 세 개 필요합니다. 멀린 생명의 물이죠. 심지어 마신멜린데도 생명의 물입니다. 예, 마멜인데 생명의 물입니다. 숲킹도 생명의 물, 나태킹도 생명의 물, 호반도 생명의 물. 자, 어쨌든 이런 관계로 같은 파밍을 했을 때 마신의 피만 쳐 남아도는 <laughs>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개발자가 상당히 고민했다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결정을 내리기를 등가 교환으로. 자, 마신의 피 올렸죠. 등가 교환 누르면 생명의 물로 바꿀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예, 오늘 업데이트 날짜로 패치된 겁니다. 여러분들도 활용 가능하신 분들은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자, 이번엔 이벤트를 좀 살펴볼 텐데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들어보세요. 자, 지금 뭐 탈옥수를 찾아라 이벤트 뭐 하고 있는데, 뭐 요런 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다이아만 싹 받고 빠지시면 됩니다. 뭔 말이냐? 자, 탈옥수를 찾아라 이벤트, 요 업적 있죠? 업적만 다 받고 빠지면 됩니다. 아차, 꿀팁 하나. 요 업적 하다 보면요, 결국에는 하드에서 업적을 다 하게 되실 텐데, 제 본계정은 다 했습니다. 마지막 남는 업적이 보면은 탈옥수를 찾아라 이벤트 스테이지 십 회 클리어, 십 회 클리어가 항상 마지막에 남더라고요. 어, 저 같은 경우 여섯 번인가 남았던 것 같아요. 다 하고 나도. 그럼 요거 마지막 할 때는 하드로 돌지 마시고 이지로 도세요. 이지로. 하드로 남은 거 다 돌면 행동력 작살납니다. 근데 그게 이 행동력 이십 개를 드릴 만큼 보상이 좋느냐? 안 그래요. 최초 클리어 시만 보상이 좋고 그 뒤로는 보상이 쓰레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이 횟수 채우기는 이지에서 하시라. 소소한 팁이고요. 자, 뭐 그래서 그 얘기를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자, 봅시다. 스토리 이벤트 그날의 이야기가 이제 또 칠월 이십사일부터 열리게 됩니다. 자, 요거 이벤트 보상 좋네요. 에스에스알 목걸이 들어있습니다. 요거 나오면 달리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 이겁니다. 예, 이겁니다. 마을 기부 이벤트 칠월 이십사일에 다가옵니다. 예, 뭔 줄 아시죠? 모르고 있다가 갑자기 만나면 돈이 없어. 지금부터 돈 준비하세요. 저 돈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육백만 골드 만들어 놓을 거야. 돈 만드는 방법 알려드렸죠? 자, 마을별, 마을별, 어? 백만 골드 기부하면 에스에스알 목걸이 한 개씩. 자, 여섯 개 챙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러분. 그 기회가 며칠 뒤에 열립니다. 돈 모아야 되겠죠? 에스에스알 목걸이 여섯 개야. 어, 육백만 원 모으자. 아, 물론 마을 우호도 다 안 하신 분들은 오부터 달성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골드 획득 이벤트가, 자, 날짜 보세요. 칠월 이십사일. 자, 자, 중요하다. 지금 칠월 이십사일 동시에 한다 이 말입니다. 자, 뭡니까? 보물상자 판매 가격 이십 퍼센트 증가. 자, 밑줄 쫙 그어둡시다. 칠월 이십사일에 보물상자 이벤트 온다. 이 돈이 많이 필요한 이 시기에 이 이벤트 해줍니다. 지금 보물상자 팔면 됩니까? 안 됩니까? 팔지마. 지금 팔지 말고 지금부터 돈 모으기 시작하는데 골드 상점 돌아서 나온 이 보물상자들은 절대 팔지 말고 존버하시라. 존버하세요. 이십사일에 이십 퍼센트 증가할 때 쫙 팔아가지고 우리 에스에스알 목걸이 다 받아먹자. 우리 구청자님들은 미리 이 정보를 들으셨으니까 지금부터 대비하세요. 자, 그 다음 중요합니다. 행동력 오십, 원 플러스 원. 나 이, 이 이벤트가 되게 혜자라고 생각해요. 뭐 다이아 쓰면은 뭐 다이아 팍팍 내려갈 것 같지? 안 그래. 한 다이아 한, 한 오십 개 생각하고 써봐봐. 진짜 미친 듯한 행동력 들어옵니다. 칠월 이십사일입니다. 이것도 칠월 이십사일이야. 그러니까 칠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삼십일까지 딱 육 일 동안 이 이벤트를 하는데 그동안 또 미친듯이 돈을 쓸어 담아서 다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오케이? 자, 다음으로는 여러분들도 많이 기다리고 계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에스카노르, 우리의 에스카노르 형님은 도대체 언제 나오느냐? 자, 여기에 대해서 피디 쿠님이 에스카노르 출시에 대한 발언을 하셨습니다. 네, 깜짝 놀랐다. 쿠가요, good이라는 뜻이거든요. 저도 쿠인데 구스마일이잖아요. 이게 제 유튜브 채널인데요. 위에 주소 한번 봐봐봐. <laughs> 피디 쿠지. 이 주소를 만든 건 오 년 전, 육 년 됐나 내가 지금? 오, 육 년 전입니다. 그때 저도 이제 프로듀서 일을 하고 있었고, 음악 프로듀서입니다. 프로듀서 일을 하고 있는 굿이었기 때문에 피디쿠였거든요. <laughs> 근데 이렇게 운명이 될 줄 몰랐네. 이 일곱 개의 대죄 지금 피디님이 피디쿠, 피디쿠 형님 친하게 지냅시다. 자, 구시 형님이 에스카노르 출시에 대한 발언을 하셨습니다. 보실까요?
오만의 죄, 에스카노르는 언제쯤 등장하나요? 빨리 대답해주세요.
유저들은 이미 알고 있겠지만 저희가 스토리 기반에서 캐릭터들이 계속 등장을 해요.
네.
그래서 딱 그 스토리 시점에서 등장하게 될 겁니다.
아, 좀 정확한 날짜라도.
말하면 잘릴 수도 있는데.
아, 그건 선생님 사정이고.
<laughs> 잠깐만. 아...
<laughs> 야, 우리 또 피디쿠 형님이 아주 현명하게 빠져나가셨습니다. 근데 역시나 제 유튜브 댓글에 에스카노르 언제 나오나요 하는데 제가 이제 댓글로 달았던 내용이 딱 맞았네요. 스토리가 아직 멀었기 때문에 좀 걸릴 것이다 얘기를 했었어요. 애니메이션 안 보신 분들은 애니메이션 한번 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진짜 재밌어요. 이 기에 이제 갈란 나오고 막 멜리오다스랑 막 고생하고 막 애들 막 두드려 맞고 하다가 그게 이 기 몇 화였나? 꽤 한 이 기 한 중반쯤 접어들 때쯤 에스카노르가 나옵니다. 일곱 번째 칠대죄 멤버죠. 나오자마자 갈란을 진짜 그 무섭던 갈란을 정말 뭐 성인이 초등학생 꿀밥 먹이듯이 쥐어박아버립니다. 그거보다 훨씬 잔혹하게 패지만 어쨌든 하여튼 정말 최고의 캐릭터로 나올 것 같고요. 그 시기는 스토리가 이 기 중반쯤에 치닫을 때쯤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스카노르 나오기 전에 십 개 애들이 먼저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십 개 메라스큐라라든지 갈란이라든지 몬스피트라든지 이런 애들이 에스카노르보다 먼저 나올 것 같고요. 에스카노르가 나온 그 뒤에는 십 개 중에서 정말 인기 짱이죠. 에스타로사 같은 영웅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스토리가 풀려야 이런 애들을 하나씩 볼 수 있을 거고요. 재밌게 하나씩 가보자고요.
구스마일
자, 오늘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좋은 날 되시고요. 질대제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구 바이!
예뻐졌구나 몰라볼 만큼.